자, 칠성 스트롱사이다 서울 3x3 챌린저 2019 Day 2 조별 예선 경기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서울 롯데월드몰 특설 코트에서 펼쳐지고 있고요. 이제 어느덧 5시를 넘었습니다. 오후 5시를 넘어서 이제 저녁 경기까지 쭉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먼저 세르비아의 제문 팀입니다. 니콜라 부코비치, 라자르 라시치, 마르코 두고시아 그리고 보그단 드라고비치 선수. 참 농구 잘하게 생긴 이름들로 가득한 세르비아의 팀이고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부야 다임 마찬가지 qualifying draw를 뚫고 올라와 있습니다. 타츠로 교노스케 그리고 레나도 딕슨 그리고 마시코 키프로 구성되어 있는 시부야 다임입니다.
시부야 다임은 이와시타와 레날도 딕슨의 이 인사이드 장악력의 근간을 삼은 그런 농구를 합니다. 근데 이번에 만나게 될 이 세르비아의 제문팀은 정말 이번 대회 최고의 빅 맨 중에 한 명인 니콜라 부코비치가 버티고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과연 인사이드에서 누가 우위를 점하느냐에 따라 이번 경기 향방이 갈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올 시즌만 하더라도 벌써 두 차례 챌린저에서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베오그라드 챌린저 그리고 울란바토르 챌린저에서 우승을 차지했고 사실상 참가하는 대회마다 최소 5위 팀 정도는 먹고 들어가는 그만큼 강한 팀이에요.
그렇습니다. 이 4명의 선수가 정말 완벽에 가까운 호흡을 보여주고 있고요. 또 내외곽 밸런스가 이보다 더 좋을 수가 없을 정도로 오늘 굉장히 뛰어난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어요.
네, qualifying draw부터 쭉 함께 하신 분들이라면 물론 이 시부야 다임 팀, 이 구 도쿄 다임 팀의 탄탄한 롤 플레잉과 함께 이 전력 또한 무시할 수 없겠습니다만 글쎄요, 이 딕슨 선수가 상당히 커 보이고 두꺼워 보였는데 그렇진 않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laughs> 자, 지금 양팀 선수들의 신장 차이가 지금 육안으로 봐도 좀 확연하게 좀 많이 나네요.
그렇습니다. 만약 이 딕슨 선수라든지 이와시타 선수가 잘 이 근육질의 <laughs> 상대팀 선수들을 인사이드에서 장악하지 못한다면 상당히 또 어려워질 수가 있겠어요.
네. 아마 페인트 존에는 접근조차 할 수가 없을 것 같고요. 그러면 이제 결국 이 바깥에서 이 외곽포를 노려야 되는데 이 제문 선수들의 그 바깥 수비가 굉장히 좋다는 점을 좀 미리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세계 랭킹 9위를 기록하고 있는 세르비아의 제문 선수들이고요. 하지만 이 무소가 보여줬듯이 뭐 오늘 경기 10분 동안 어떤 일이 벌어질지 아무도 모릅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경기 출발했습니다. 제문의 성공.
지금 네.
부코비치가 스크린 걸어줬고요. 외곽부터 두드려봤었던 제문. 자, 딕슨의 리바운드.
스크린이 거의 수비 한 명을 잡아먹습니다.
네. 자, 마찬가지 외곽 실패. 다시 잡고요. 쏘지 않았습니다. 안쪽 투입. 딕슨 쪽으로. 오호!
오!
qualifying과 다릅니다.
달라요.
네.
대단하네요.
자, 직접 돌파 시도 드라고비치. 자, 부코비치 리바운드. 이번엔 외곽으로 이동. 라시치 정확합니다.
정확하죠. 네. 그러니까 이 선수들은 구멍이 없어요.
네.
로스터가 거의 완벽합니다.
먼저 포문을 연 쪽은 제문이었습니다. 안쪽 두 명 사이 스플릿.
좋습니다.
딕슨 부딪힙니다.
네.
들어갑니다.
자, 재치 있는 패스.
먼 거리부터 출발하고 있는 제문인데요. 부코비치 다시 받습니다. 드라고비치. 자, 시간이 부족했습니다.
지금은 이제 직접 floater를 한번 던져봤으면 어땠을까 싶은데 어쨌든 그 부코비치 선수의 외곽 스크린이 굉장히 좀 견고한 편입니다.
네, 네. 뭐 일단은 그래도 신장면에서는 전혀 밀리지 않고 있는 시부야고요.
예.
자, 키프 이 선수가 qualifying 때 상당히 슛이 좋았었어요.
거의 뭐 던지면 다 들어갔죠.
네, 자, 높이를 스피드로 극복을 해보려 했습니다만 안 들어갔고요.
야, 스피드 좋아요. 네.
자, backdoor 컷인 정확합니다.
아, 커팅 좋아요.
스코어 3대1.
야, 뒤에도 눈이 달렸는지 저 어떻게 찾았을까요?
<laughs> 네, 마시코 키프. 자, behind back 드리블 넘어지면서까지 공을 안전하게 지켜냅니다.
세르비아 선수들이 덩치에 와,
오, 덩치 나올 수 없는 기술인데 메이드는 안 됩니다.
네.
딕슨 한 점 따라붙고 있고요. 스코어 3대2. 파울.
경기 진행이 워낙 빨라서 저희가 멘트를 시작도 못하는데 이미 다음 플레이로 넘어갑니다.
아, 네,
아, 정말 이 세르비아 선수들 덩치에 비해 몸놀림이 굉장히 좀 날렵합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번 니콜라 부코비치 선수의 도전. 한 점 차. 외곽 올라갑니다.
아, 정확해요.
라시치입니다.
네.
스코어 5대2. 외곽까지 겸비한 모습. 키프. 자, 중간에서 끊겼는데요. 다시 한번 공 잡습니다. 키프 높게 뛰어봤습니다. 돌아 나왔습니다. 딕슨, 오!
오!
덩크 실패.
자, 지금은 살짝 욕심을 좀 냈던 장면이죠.
네.
네, 가볍게 올려놨어도 되는 장면인데 아쉽네요.
이 덩크가 결국은 명과 암이 이렇게 있잖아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네, 들어갔을 때는 두 배의 효과.
네.
안 들어가면 상당히 민망하죠.
그래서 이제 국내 지도자들이 그래서 좀 많이 안 좋아하죠.
<laughs>
네.
그래도 이 3x3 문화와 또 이 흐름, 경기장 분위기 봤을 때는 또 필요할 것 같기도 해요.
그렇습니다.
네.
지금도 현장에 또 이제 계속해서 힙합이나 이 빠른 템포의 음악이 나오고 있는데 이 관중들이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걸 제가 들었어요.
네.
아, 음악과 이 플레이 화면이 너무 잘 어울린다고.
그럼요. 네.
네, 농구가 또 힙합이죠.
자, 다시 한번 커팅 플레이. 막판이 릴리즈를 할 때 집중력이 상당히 중요해 보입니다.
네.
부코비치 한 점. 바로 라인 확인 2점 들어갔어요.
아, 좋아요.
자, 점수 6대4 따라잡고 있는 시부야 다임. 부코비치 두 명 사이 찢어놓습니다.
아, 거의 뭐 탱크입니다.
묵직하게.
네.
키프. 이번엔 테라시마. 테라시마 동료 위치 확인. 자, 슛 쏘지 않았고 올라갑니다.
아, Pick and roll 좋았는데 마무리가 좀 아쉽네요.
들어가지 않습니다. 네. 정말 공이 계속해서 멈추지 않고 물 흐르듯 전개되고 있습니다.
아, 네, 일단 커팅 플레이에 굉장히 능한 제문입니다.
네. 자, 키프 돌파할 때 이번엔 반칙으로 끊는 제문의 선수들이고요.
네.
자, 점수 7대4. Free throw 찬스를 얻고 있는 시부야 다임의 마시코 키프 선수. 그러나 자유투는 실패했습니다. 넣어줍니다. 바로 외곽 위치 확인. 딕슨을 확인하고 다시 쏘지 않았습니다. 열려 있습니다.
와, 좋네요.
Kick out.
네.
오픈 기회. 안 들어갔군요. 일단 만드는 작업까지 상당히 좋았습니다.
일단 뭐 공격 전개 과정에서 확실히 제문이 한 수 위라는 걸 좀 느낄 수가 있어요.
자, step back 2점 안 들어갔고요. 어우, 안쪽에 오.
어우,
뭐 no charging area 안쪽에만 4명의 선수가 운집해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자, 그만큼 이제 공격권 하나가 중요하기 때문에 지금 리바운드 사수에 나서는 거죠.
네. 자, 작전 타임을 요청했습니다. 저희는 잠시 후에 경기 계속해서 이어드리겠습니다.
들어라, 뜨거운 함성을. 느껴라, 손끝의 감각을. 보아라, 승리의 순간을. Strong, strong, strong! 터트려라, 더 스트롱하게. 스트롱 사이다.
자, qualifying draw와 main draw 진출팀끼리의 격돌이 또 한 번 펼쳐지고 있습니다. 세르비아의 제문 그리고 일본의 시부야 다임이 경기를 펼치고 있는데요. 시부야 다임이 그래도 현재 뒤지고 있습니다만 뭐 지금 자유투를 던지고 있는 딕슨 선수를 포함해서 상당히 또 조직화된 모습과 함께 2점 차로 추격에 나서고 있습니다.
네. 또 테라시마 선수와 키프 선수의 외곽이 워낙 좋기 때문에 지금 2점 차면은 아무것도 아니죠.
네. 자, 안쪽 이번엔 backdoor cutting을 잘 읽어냈어요. 테라시마 먼 거리 쏘아봅니다.
다 정확합니다.
들어갔습니다. 타이게임. 스코어 7대7.
자, 이렇게 되면 동점이에요.
시부야 다임도 만만치 않군요.
네. 그러니까 슈터는 계속해서 이렇게 던져야 자기의 리듬을 찾을 수가 있거든요.
네.
테라시마 선수 정말 대단합니다.
다시 뒤쪽 앞 바라봤습니다.
자,
이번에는 당했습니다. 저 backdoor cutting을 상당히 또 즐겨하고 있는 제문의 선수들.
네, 간단한 전술인데 워낙에 힘이 좋으니까 막기가 힘드네요.
네, 자 이번엔 득점 실패. 딕슨이었고요. 공을 긁어냈습니다. 긁어냈습니다. 양팀의 4번끼리의 맞대결. 테라시마 바로 안쪽 끊겼습니다.
No look 패스 나왔어요.
드라고비치 안쪽 two-in.
네.
마무리는 부고비치.
자, 기가 막힌 no-look 패스 나왔습니다.
네. 자, 제 아무리 딕슨은 좀 부담이 갑니다.
네.
자, 부코비치 스틸 시도 터치아웃.
그러니까 동유럽 선수들이 워낙에 힘이 세잖아요. 지금 딕슨이 지금 인사이드에서 지금 계속해서 원래 원하는 그 자리에 지금 자리를 못 잡고 있어요.
네네. 뭐 그 부분을 실제로 이 프로급에서 뛰어보는 어깨를 한번 부딪혀보는 선수들은 더욱더 그걸 느낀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습니다. 이번 뭐 농구 월드컵에서 그랬었죠.
아, 네.
딕슨, 레나도 딕슨. 자, 완벽한 1대1 상황이었는데요.
와, 정말
등을 지고 있었기 때문에 타임아웃 상황을 인지하지 못했습니다.
정말 대단하네요. 지금 이제 부코비치 선수와의 매치업이었는데 거의 스몰을 하듯이 중심을 낮추고 상대를 못 들어오게 계속 밀어냅니다.
예.
아, 또 한 번.
오우!
네. 와, 이 팀은 지금 컷인으로만 거의 5골 정도를 성공시키네요.
이 덩치 큰 선수들이 눈이 세 개입니다.
네.
자, 이어진 제문의 공격. 왼쪽으로 이동. 드라고비치. 어우, 아, 차곡차곡 쌓아가면서 이제는 5점 차까지 벌어져 있습니다.
자,
만회 가능할지 튕겨 나왔고요. 자, 라시치가 다시 한번 드라고비치에게 오, back-to-back 2포인트.
back-to-back 3점. 자, 2점이죠.
네. 자, 순식간에 더블 스코어입니다. 키프. 아우, 들어가지 않는군요. 넣어줍니다. 미스매치. 다시 이번엔 top에서 2점인데요. 오!
그러니까 이게 모든 선수가 컷인과 외곽슛에 능하다는 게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 지금 볼 수가 있어요.
네. 자, 일단 2점을 만회하면서 따라 붙곤 있는데 연속적인 2점짜리 3방은 좀 타격이 크네요.
네. 아, 폭발적인 외곽슛에 지금 정신을 못 차리고 있어요.
네.
그나마 테라시마 선수가 0점이 굉장히 지금 잘 잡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스코어 16대 9 휘슬이 울렸고요. 자, 이제 오늘 이 경기 끝나고 나서는 잠시 슈팅 이벤트가 펼쳐지겠고 우츠노미야와 윌 일본 국적끼리의 맞대결, 그리고 베이징 팀과 또 무소 팀끼리의 또 빅매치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한중전 되겠네요.
네. 자, 제문의 공격 4분 24초 남아있는 이번 경기 환상적인 돌파 마무리까지.
와, 지금 패스 페이크. 네.
아, 그리고 이번엔 패스미스인가요? 턴오버.
자, 뭐 개인기면 개인기, 뭐 기본기면 기본기, 화려한 플레이, 정석적인 플레이, 모든 플레이에서 지금 제문이 굉장히 상대를 압도하고 있어요.
네. 자, 17대 9까지 왔습니다. 넉점이면 이제 경기를 끝낼 수 있는 슛아웃 찬스인데요. 오, 높이 띄웁니다.
오, 네.
오. 아, 딕슨 높긴 높아요. 개인적으로 좀 딕슨 선수와 벤슨 선수의 느낌이 좀 비슷하기 때문에 한번 붙는 것도 보고 싶은데요.
<laughs> 그렇습니다.
네, 길쭉길쭉하니.
네, 눈 크기도 비슷한 것 같아요.
<laughs> 그렇죠, 네.
네.
자, 키프 2대 게임. top에서 밀어냈습니다. 딕슨, 레날도 딕슨, 스텝 백 2점. 오!
정확합니다.
일격을 가했습니다. 17대 11.
지금까지는 안쪽에서만 있었는데 이제 처음으로 밖으로 나왔습니다.
자, 등을 지고 서 있습니다. 오, 패스미스 나왔어요. 바로 열릴 수 있습니다.
자, 이런 몰라요.
올라갑니다. 킥플 2점. 오!
자,
넉점 차.
이런 몰라요.
네.
지금 시간이 굉장히 많이 남았거든요.
자, 이렇게 되면서 또 한 번의 작전 타임을 요청하고 있는 이번엔 제문 되겠습니다.
자,
17대 13 넉점 차. 저희는 잠시 후에 계속해서 이어드립니다.
들어라, 뜨거운 함성을 느껴라, 손끝의 감각을 보아라, 승리의 순간을. Strong, strong, strong! 터트려라, 더 스트롱하게. 스트롱 사이다.
자, 잠시간의 타임아웃이 끝났습니다. 넉점 차의 리드를 가져가고 있는 제문의 공격 계속해서 펼쳐지겠고요. 2점. 오.
자, 지금 거의 던지면 들어가는 수준인데, 자, 이거 일본 선수들이, 네.
네. 맥이 빠질 수 있게 만드는 2점이에요. 3명 사이입니다.
자, 지금 딕슨에게는 순간적으로 double team, triple team이 들어가고 다른 선수들은 이제 로테이션으로 커버를 하겠다는 전략인데 현재까지 뭐 잘 먹혀 들어가고 있고요.
순간적으로 트랩. 네. 게임 플랜이 좀 짜여져 있는 모습이 확실히 좀 보여요.
네. 기본적으로 이제 발이 빠르기 때문에 이게 가능하거든요.
네. 레날도 딕슨 이겨냅니다. 크게 스텝 받고 이번엔 덩크 무리하지 않았습니다. 19대 14. 주는 척하면서 마지막에 이제 한 점만을 준비하게 되는 제문입니다. 테라시마. 이제는 뭐 쏴야죠. 자, block shot 막혔어요.
자, 블록이에요.
다시 내주고 도코비치 왼쪽 이동 날려보냅니다.
네. 잘 줬어요.
걸렸습니다.
네.
걸렸습니다. 자, top에서 아무도 없습니다. 올라갑니다. 들어가진 않았습니다. 자, 계속해서 제문의 볼.
자, 제문은 이제 더 이상 체력을 낭비하지 않고 확실하게 끝낼 수 있는 방법이 좀 필요하죠.
네. 이 경기가 상당히 챌린저가 한번 열리면 타이트해요. 어제는 이제 슛 연습이 있었습니다만 오늘 경기 본선 끝나고 나서 내일 또 이제 8강, 4강 또 결승까지 가야 되기 때문에요.
맞습니다. 결국 이제 체력 관리 잘해야 되죠.
네. 자, 경기 이제 끝낼 수 있을지 보코비치 반칙으로 끊었습니다.
네.
아직까지는 팀 반칙의 여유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영리하게 끌었어요. 지금 완전 미스매치가 났기 때문에, 네, 뒤에서 꽉 끌어안았죠.
네네. 잘 끊었죠, 네.
네.
두 선수의 시창은 정말 많이 차이가 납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자, 20대 14, 6점 차. 외곽 우중간 돌파 시도 shot clock 떨어집니다. 4초, 3초, 2초 안 끝났어요. 딕슨 리바운드. 테라시마. 자, 레나르도 딕슨 face-up spin move 부딪힙니다.
아, 좋아요.
마무리까지.
네.
자, 대역전극을 좀 노려보고 있는데 제문은 숨통 끊어야죠.
딕슨이 좀 뒤늦게 힘을,
끝내는군요. 이 한 방으로 경기를 가져옵니다. 제문의 승리입니다.
정말 제문 대단한 게 라시치와 드라고비치가 외곽에서 폭발적인 외곽슛을 던져주고요. 안쪽에서는 니콜라 부코비치가 중심을 잘 잡아주기 때문에 정말 탄탄한 경기력 또 한번 승리를 만들어냅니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main draw D조 경기 만나보셨고요. 제문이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저희는 잠시 후에 계속해서 경기 이어드리겠습니다.